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 중 누가 더 잘할 것 같나요? 이제 그들에게 맛있는 케이크를 만드는 법을 보여줄 거야. 이 놀라운 크림을 케이크에 발라보자고. 이게 다야. 레이어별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제 작은 구멍을 만들어 보자고. 약간의 노력이 필요할 거야. 이제 우리는 안에 재료를 짜 넣을 거고. 그렇지. 정말 맛있을 거야. 이제 구멍을 닫아보자. 이렇게 눌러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야 해. 그럼 칼 조심하고. 이제 모든 것을 초콜릿으로 채워보자고. 더 풍부하게 하면 케이크가 훨씬 더 육즙이 많아질 거야. 이제 우리가 얻은 초콜릿 볼을 좀 봐. 위에 맛있는 것을 조금 더, 조금 더, 그리고 끝났어. 우와, 정말 멋진 것 같아. 정말 맛있을 거야. 난 확신한다고. 음, 그럼 이제 내 차례네. 내 속은 훨씬 더 맛있어질 거야. 더 부어줘야지. 내 케이크가 최고로 멋질 거라고. 정말 아름다운 슬라이드네. 이제 속을 채워 넣어야 해. 우와, 더욱더 많이. 그리고 조금만 더. 내가 직접 덤벼들어서 먹고 싶어. 맛있는 과자로 장식해보자. 우리는 꽤 잘하고 있어. 에이, 네이트, 케이크 먹으러 가. 내 건 엿보지 말고. 나에게는 아이디어가 있어. 여기에 전단지를 첨부할게. 정말 멋진 열매야. 케이크가 준비되었어. 린지, 왜 주전자가 필요한 거야? 어머, 이제 내 차례잖아요. 아하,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어서 가져가세요. 아니, 안 돼요. 물이 너무 뜨거워요. 고마워, 앨리스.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일이 더 빨리 진행될 거야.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초콜릿이 있죠. 얼마나 멋진지. 좋아요. 어떤 모양이 만들어질까요? 이게 우리가 얻은 퍼즐이에요. 이제 풍선이 필요한데요. 더 불고 좀 더 좀 더 불어보면 그만해요. 이제 수축되지 않도록 묶어야 해요. 좋았어요. 이제 우리의 퍼즐은 정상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이게 뭐야? 무언가 바보 같다. 내 퍼즐은 어디에 있죠? 아직 한 조각이 빠졌어요. 글쎄다. 앨리스, 여기 내 케이크 퍼즐 조각이 없어진 걸 봤어? 와, 정말 아름다운 케이크를 먹어봐야겠어요. 이건 그냥 일종의 기적 같아요. 아마 이것부터 시작해야겠죠? 우와, 정말 믿기지 않게 맛있어요. 나는 이것을 다 먹어치웠을 거예요. 정말 정말 최고의 맛이에요. 맛있는 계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얼마나 늘어나는지 정말 놀랍네요. 벌써 더 빨리 먹고 싶어지는데요.
시도해볼게요. 음, 이 케이크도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손가락을 핥게 될 거예요. 굉장해요. 좋아요. 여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거는 공이네요. 확실히 그거죠. 바늘이 필요해요. 우와, 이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머, 머리가 핑핑 돌아요. 어떤 케이크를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것이 되기를 바래요. 네, 이 케이크가 정말 맛있었어요. 우와, 내가 이겼어. <laughs> 여기서 누가 최고인지 봤지? 분명 내 케이크가 가장 맛있을 거라고 말했잖아. 이제 버거가 먹고 싶네요. 육즙이 많고 아주 맛있는. 누가 더 잘 요리할까요? 글쎄, 시작해볼까? 물론 맛있는 다진 고기가 필요해. 좀 더 매콤하게 만들어진 소금과 후추를 조금 더 첨가해보자고. <laughs> 자, 이렇게 말이야. 내 스토브는 어디에 있지? 아, 여기 찾았어. 이제 고기를 튀겨내야 해. 음, 말도 안 되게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군. 이거 참 좋아. 이제 뚜껑을 덮어주자고. 음. 이제 시작해볼게. 너는 잘못된 걸 만들고 있어. 내가 버거 만드는 법을 한 수 가르쳐줄게. 블렌더가 필요하단다. 모든 것이 거의 매끄러워질 때까지 다 치자꾸나. 음, 꽤 좋은 결과가 나왔어. 약간의 밀가루를 더하고 후추도 넣는 것을 잊지 마. 모든 것을 완전히 섞어줘. 이제 모든 것을 후라이팬에 넣고 살짝 볶아주자꾸나. 이 단계가 아주 중요해. 린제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한걸. 내 할 일은 다 한 것 같구나. 아, 이들은 항상 요리를 하고 있네. 하지만 나는 정말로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 맥도날드 세트가 도움이 될 거야. 귀찮은 건 딱 질색이거든. 조금 개선해보죠. 감자를 좀 가져가고 이제 맛있는 너겟이에요. 모든 것은 치즈 소스에 뿌려 먹고요. 그리고 케첩도 달콤한 속을 넣어보자고요. 맛있는 젤리 정말 훌륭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모든 것을 초콜릿으로 채울 거예요. 위에 조금 더 맛있게 보이게 초콜릿 페이스트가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버거를 빵으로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준비됐어요. 이해가 안 되네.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이건 무슨 종류의 버거지? 좋아, 계속해서 만들어보자고. 이제 재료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보여줄게. 이렇게 하면 맛이 훨씬 좋아질 거야. 이제 모든 것이 치즈 소스를 뿌려볼게. 얼마나 즙이 많고 얼마나 향기롭니? 자, 내가 계속하도록 할게. 오이와 당근은 얇게 썰어 야채 버거를 만들 거란다. 음, 정말 맛있는 돈가스구나. 그리고 어떤 냄새가 나. 버거를 조립해보자. 이렇게 층층이 쌓아가며 내가 가장 맛있는 버거를 먹을 거라고 확신한다. 준비됐어? 우리 모두 준비됐어. 승자를 가려줘. 이제 우리가 가장 맛있는 버거를 결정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걸 한번 시도해볼게요. 정말 맛있어요. 아주 육즙이 많아요. 훌륭한 맛이었어요. 최고예요. 이제 이 버거를 소개할게요. 글쎄, 좀 지루해 보이네요. 저는 이 부분은 전혀 먹지 않을 거예요. 글쎄요, 이걸 먹어봐야겠어요. 아, 이거 진짜 맛없어요. 으아. 이건 전혀 내 취향이 아니에요.
다음 것을 시도해볼게요. 확실히 좀 이상해 보이네요. 하지만 어쩌면 오! 한입 베어 물어볼게요. 예상치 못하게 정말 맛있었어요. 뭔가 더 많은 것을 원해요. 이건 멈출 수가 없어요. 우와, 내가 우승자야? 만세 만세! 이제 맛있는 칵테일을 마시고 싶어요. 나에게 가장 맛있는 것을 만들어주세요. 가장 맛있는 칵테일을 만들어보자. 블렌더에 아이스크림을 넣어줄게. 우유를 넣고 전원을 켜서 모두 섞어주면 이제 조금 맛보기로 우리의 비밀 재료를 소개할게. 이걸로 만들면 더 아름다울 거야. 계속 섞어줘. 정말 아름다운 색깔이야. 좀 더 이겨보자. 음, 이제 용기가 필요하겠어. 블렌더의 내용물을 용기에 부어주고 그리고 아름다운 유리잔 속으로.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레이어별로 다른 색상 팔레트 위에 크림을 듬뿍 얹어줄 거야. 그리고 마지막 터치 좀 더 많아야 해. 음, 칵테일이 준비됐어. 마지막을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해주면 완성이야. 앨리스, 넌 어때? 너는 뭐야? 너희 뭐야? 이제 시작해볼게. 과일 칵테일을 만들겠어. 그래, 우리는 모든 것을 작은 조각으로 자를 거야. 우리는 모든 것을 블렌더에 넣었어. 사과, 오렌지, 키위. 음, 이제 이 놀라운 꿀을 과일에 뿌려볼까? 이제 이번 라운드에서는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이제 물을 채워주자. 모든 것을 물 한 잔으로 채우고 뚜껑을 닫고 저어줄게. 우와, 색깔이 어떻게 바뀌는지 좀 보렴. 이제 유리잔이 필요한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봐. 네이트는 마음에 드니? 음흠, 별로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거기 린지는 어때? 미안해. 또 뭔가 생각 중이었어. 좋아, 여기 이제 칵테일이 준비되었어. 자, 이것부터 시작해볼게요. 흥미로워 보이네요. 하지만 맛은 어떨까요? 글쎄, 전혀 명확하지 않아요. 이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그럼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그리고 이건 정말 아름다워 보이네요. 먹어볼게요. 우와, 정말 맛있어요. 지금까지 가장 맛있었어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기다리는 건 정말 지루해요. 멘토스 하나 가져갈게. 아하, 틀렸네. 다시 시도해볼게. 완전히 벗어났어. 그만둬. 그럼? 여기서는 어떤 소리가 나는 걸까요? 이게 뭔가요? 아니요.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좋아요. 이 칵테일이 이겼어요. 오늘도 우리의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 꼭 같이 해요. 고마워요. 안녕.